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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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에서 13절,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사무엘상 16장 6절입니다. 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야훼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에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냐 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13절에 보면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 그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야훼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예, 13절입니다. 그리고 시편 70편 72절에서 70절에서 72절. 예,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심에 전양을 지키는 중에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으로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 다윗왕, 그렇죠. 예. 모세, 다윗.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 광야 40년을 돌고 지금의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한 사람이 모세죠. 모세가 없었다면 이스라엘은 나라 없는 서름을 겪고 있었을 것이고, 두 번째 후보는 엘리압입니다. 엘리야는 전후무부하게 이스라엘을 그 미혹한 바알 종교로부터 이스라엘을 건져낸 사람이죠. 예, 이를 위해 그는 갈멜산에서 목숨을 건 전쟁을 치릅니다. 또 한 사람은 다윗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국기 아시죠? 이스라엘 국기 위아래 하늘색으로 두 줄이 이렇게 가 있죠. 예, 위는 하늘, 아래는 땅을 가리킵니다. 색이 하늘색인 것은 영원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라는 뜻이에요. 가운데 별, 이 별을 말의 다윗의 별이다 이렇게도 불러요. 별은 메시아의 상징이죠. 이스라엘이 꿈꾸는 메시아는 다윗 같은 사람, 다윗 같은 메시아가 와서 이스라엘을 하늘과 땅에 빛나는 별과 같은 민족이 되게 하리라 하는 믿음이 국기 안에 담겨 있습니다. 과연 다윗은 예나 지금이나 이스라엘 역사 한 중심에 있어요. 우선 다윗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은 영토를 차지했어요.
그는 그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혀온 블레셋, 암몬, 모압을 모두 정복합니다. 그래서 남쪽으로는 시나이 반도, 북쪽으로는 터키, 동으로는 요르단, 사우디아라비아에 이르는 방대한 제국을 이루죠. 역사상 한 번도 이 영토보다 넓었던 시대는 없었어요. 다윗은 또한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정한 인물이죠. 그 뒤에 모든 역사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일어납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호전적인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는데 다윗은 그들을 몰아내 수도로 삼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준비를 하죠. 그는 위대한 신앙이고 시인이었어요. 그가 고난 중에 쓴 시편 150편은 인류 역사의 불의의 영적 고전으로 남아 있습니다. 물론 그 시편 안에 다른 사람들이 쓴 것도 있기는 하죠. 그죠? 그렇지만 거의가 다 다윗이 썼어요. 성경에 다윗의 이름이 몇 번이 나올까? 구약에 600번 나오고 신약 성경에만 50번 이상 나옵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나오죠. 성경장으로 보면 아브라함장이 14장, 야곱과 요셉이 각각 11장, 엘리야가 10장, 근데 다윗은 66장입니다. 무엇으로 보나 월등하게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인물이죠. 질문은 다윗이 이렇게 위대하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무슨 힘으로, 무슨 힘의 비밀로 그렇게 위대하게 되었을까요? 오늘부터 다윗의 이야기를 따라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보죠. 매시간 다윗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다윗을 통해 예수님을 배우고 다윗을 닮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은 다윗을 선택하시고 그토록 위대하게 쓰셨을까요? 하나님 중심을 보신 하나님, 그죠? 첫 번째 이유가 중심을 보신 하나님. 하나님이 사울의 실수로 사울을 폐하기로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무엘이 베들레헴으로 향합니다. 베들레헴 이새의 아들들 중 이스라엘 왕이 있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기 때문이에요. 아침 일찍 라마를 출발한 사무엘이 베들레헴에 도착한 것은 오후 무렵입니다. 도착하자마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사무엘은 이새에게 곧 아들들을 데리고 오라 말하죠. 이새는 큰아들부터 사무엘 앞에 나아가죠. 큰아들은 엘리압. 우람한 체격에 다부진 생김새, 누가 봐도 아주 대단한 인물감이에요. 엘리압은 남자답고 한눈에 카리스마가 넘쳤습니다. 첫인상에 반한 사무엘은 아, 이 사람인가 보다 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7절에 보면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야훼는 중심을 보느니라. 사무엘 흠칫 놀랍니다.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니라고 그러시네. 그 둘째를 보았어요. 아비나답이죠. 아비나답은 엘리압과 달리 아주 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뿔테 안경에 책 한두 권 낀 것 같은 그런 모습, 학자의 모습이죠. 침착하고 이지적이어서 사람들은 참 괜찮은데 하나님이 아니다. 예, 셋째가 지나갑니다. 삼마죠. 삼마는 그 시대의 젊은이들처럼 젊고 유행에 민감한 그런 모습. 요즘으로 말하면 청바지에 악어 가죽 부츠를 신었던 참 뜬맛을 부렸지만 뭔가 2%가 부족하더랍니다. 넷째부터는 이름이 없어요. 항상 보면 집안에서 중간이 문제죠. 장남과 막내는 부모가 기억을 합니다. 중간은 이름 모를 때가 많아요. 셋째야, 몇째야 이렇게도 부르시죠. 형제가 다섯일 때 항상 셋째는 이름을 안 부르고 셋째야 이렇게 부르게 되죠. 그렇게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가 지나갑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분명히 이새의 아들 중 왕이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7명 모두 아니에요. 사무엘이 이새에게 묻습니다. 더 없습니까? 그랬더니 이새가 하나 있기는 합니다만 말에 힘도 없고 기대도 않는 그런 눈치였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11절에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치고 있습니다. 이새 이 말은 있기는 한데 아직 어려서 내놓을 제목이 아니다. 막내를 히브리어로 하카톤이라고 부릅니다. 이 말은 막내라는 뜻도 있지만 어린 사람, 약한 사람, 시원찮은 사람이라는 뜻도 갖고 있어요. 다윗은 나이만 어린 것이 아니라 집안에서 그렇게 귀한 존재가 못 된다는 뜻이죠. 그가 양을 치고 있다라는 말도 다윗은 지금 형들이 해놓은 일을 뒷정리를 하는 중이라는 뜻으로 말합니다. 아버지마저도 막내를 별로 기대하지 않아요. 마땅히 대안이 없던 사무엘은 그래도 데려와 보라고 말하죠. 다윗은 들에서 양을 치다가 갑자기 차출이 됩니다. 사무엘이 다윗을 보았는데 이게 웬일이야. 어리기는 했지만 달라 보였어요. 사울처럼 키가 크고 우람하진 않았지만 얼굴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다웠어요. 그를 바라보고 있는데 하나님 말씀하죠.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어라. 사무엘이 일어나 기름을 부었고 그때부터 이스라엘 역사가 새로 시작이 됩니다. 다윗을 선택한 장면을 보면 사울과 대조적이죠. 사울은 기스의 장남이었죠. 가정의 기둥이었고 집안에서도 기대를 모으는 아들이었어요. 나 다윗은 이새의 막내였고 집안에서조차 기대치가 없는 그런 아들. 사울의 외모는 출중하고 준수했는데 키는 다른 사람 어깨보다 더 컸다 이렇게 표현되죠. 만일 이새의 아들들 가운데 사울 다음으로 왕을 골라야 했다면 엘리압 첫째 맏아들을 골랐을 것인데 엘리압은 이새가 자랑하는 큰아들로 이스라엘 왕이 걸맞는 완벽한 외모와 카리스마를 갖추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닌 거죠.
사울을 왕으로 세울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지적한 적이 없었어요. 사람들이 사울을 왕으로 세웠을 뿐입니다. 사울은 사람이 택한 왕이었어요. 그것을 후에 하나님이 그래 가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라. 왜 다윗은 아니죠. 하나님이 처음부터 지시합니다. 이가 그니 기름을 부어라. 그리고 이유도 친히 말씀하시죠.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를 이룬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뜻과 다윗의 생각이 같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인물을 보고 사울을 택했지만 하나님은 마음을 보고 다윗을 택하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 기준과 하나님의 선택 기준, 사람의 선택 기준과는 다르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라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다는 것은 한 마음을 가졌다라는 것이죠. 왔다 갔다 안 한다는 것입니다. 예. 싱글 마인드, 한 마음, 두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야고보서 1장 8절에 두 마음 나옵니다. 1장 6절부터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파도 같으니라. 8절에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 마음을 품는 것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이라고 그러죠. 이런 마음도, 이런 사람도 구할 수 있지만 얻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다윗이 시편에 자주 쓰는 말이 전심으로, 이 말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긴다. 그래서 시편 9편 1절에 내가 전심으로 야훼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사를 전하리이다. 시편 119편 10절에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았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하나님과 더불어 다른 모든 것을 가졌을지라도 하나님 한 분만 가진 사람보다 더 많이 지녔다. 오로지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그분만 바라보는 것이 마음의 중심이죠. 초대교회 수도원의 제자가 스승에게 묻습니다. 아바, 마음 중심이 무엇입니까? 스승이 대답합니다. 흔들리는 물에 얼굴을 비춰볼 수 없는 것과 같이 사람도 다른 생각에 깨끗이 없애지 않고는 하나님을 볼 수가 없다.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그가 말하죠. 아무도 무시하지 말고 아무도 정죄하지 말고 아무도 비난하지 말라. 모든 사람을 다 잊어버린 것 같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라. 그것이 마음의 중심이다.
그래서 어느 날 고양이와 쥐가 싸웠다고 그러죠. 근데 놀랍게도 쥐가 이깁니다. 사람들이 물어요. 어떻게 고양이가 아니라 쥐가 이겼지? 대단하다. 그때 쥐가 대답합니다. 고양이는 심심풀이로 싸웠겠지만 나는 사력을 다해서 싸워서 이겼습니다. 사력을 다해 싸우는 것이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는 것. 네, 사울은 사람을 보고 자기를 바라보다 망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다윗이라고 실수 없었던 것이 아니죠. 성공할 때도 있었지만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실패하든 성공했던 사람만 바라보았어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지금 어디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보고 자신을 찾는 자를 만나주시는 것, 하나님께서는 전심으로 자신을 찾는 자를 만나십니다. 역대하 6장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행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신 첫 번째 이유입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요. 두 번째로 왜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했겠는가 하고 물으면 그가 성령을 사모한 사람이었다라는 것. 성경에 보면 다윗은 모두 세 번 기름을 부었습니다. 첫째가 오늘 읽은 말씀이죠. 기름 부음 세 번이라는 것. 다윗이 아직 어릴 때 베들레헴에 처음 기름 부음을 이렇게 받았고, 그 처음 기름 부음을 받을 때 그는 왕으로 인정이 되죠. 그러나 왕에 오르지 못해요. 신분은 왕이었으나 실제로는 사울의 신하였습니다. 두 번째 기름은 유다 지파의 땅 헤브론에서 받았어요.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이스라엘의 한 지파인 유다 지파의 왕이 되죠. 그러나 아직 전 이스라엘을 통치하지 못하고 사울의 그 견제와 핍박을 받습니다. 다윗이 사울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전 이스라엘을 통치할 수 있었던 것은 세 번째 기름 부음이었어요. 그때 그는 드디어 전 이스라엘을 장악할 수 있었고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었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과정은 결국 그가 기름 부음을 받은 과정과 일치합니다. 첫 번째 기름 부음으로 그는 왕의 신분을 얻었다. 그러나 신분을 얻었다 하고 왕이 되지 않았고 아직도 많은 시련과 훈련이 남아 있습니다. 그 후에도 그는 계속 기름 부음을 받았고 그 결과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이것이 다윗이 왕으로 세워진 과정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야 할까요? 왜 지속적인 성령 기름 부음이 필요할까? 옛날 이스라엘은 세 종류의 기름 부음이 있었죠. 나병 환자를 위한 기름 부음, 다음은 제사장, 그리고 마지막은 왕을 위한 기름 부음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나병 환자를 위한 것, 레위 14장에 나오는 나병 치료 과정을 보면 사람이 일단 나병으로 판명되면 진 밖에 나가 물로 몸을 씻어야 했고 동물의 피로 몸을 닦은 후에 제사장이 와서 기름을 바르도록 합니다. 옛날 사람들은 나병을 하나님의 저주의 상징으로 보였기 때문에 특별히 처방을 요구합니다. 그것은 물로 씻고 피로 닦고 기름으로 바르는 것.
우리에게 기름 붓는 성령의 첫 번째 사역 무엇인가? 죄를 씻는 사역이죠. 나병과 같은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습니다. 오늘 말씀 13절처럼 첫 번째 기름 부음을 받을 때 그는 하나님의 신을 체험하죠. 사무엘상 16장 13절에 사무엘이 기름 뿔평을 가져다 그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야훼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한 번의 기름 부음으로 다시 완전했겠는가? 사무엘하 11장에 보면 밤중에 옥상을 어슬렁거리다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고 그만, 그죠? 마음을 바로 세우지를 못하죠. 그를 데려와서 간음하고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 보내 죽게 하죠. 뭐 때문이에요? 성령이 그를 떠났기 때문이죠. 시편 51편 11절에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소서. 아멘. 기름 부음. 제사장은 누구예요? 예, 두 번째 기름 부음이죠. 나병 환자처럼 저주받은 죄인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죄와 형벌을 면하고 의롭다 인정받은 하나님의 종이죠. 예, 제사장. 나병 환자의 과제는 죄를 씻어 심판으로부터 벗어나는 것. 그러나 제사장의 과제는 성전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나병 환자에 다르게 기름을 부음 받습니다. 나병 환자는 단 한 번의 기름 부음, 그러나 제사장은 매일 기름 부음을 받죠. 매일 성소에서 이마와 손과 발에 기름을 바르죠. 이유는 매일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죄를 씻기 위해서 나병 환자처럼 단 한 번만 발라도 되지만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는 제사장처럼 매일 발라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제사장, 여러분들도 모두 다 그렇죠. 예, 베드로전서 2장 9절이죠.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과정 분명하죠. 첫 번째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죠. 수준이 높아질수록 달라지는 것은 기름 부음의 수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한 번 성령을 받으면 돼요. 그러나 하나님의 제사장들은 계속적인 성령을 받아야 한다. 그러다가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하게 된 거죠. 언제 세 번째 기름 부음으로. 예, 이때는 사울이 죽을 때였어요. 사울의 나라가 망합니다. 사울은 우리가 세상에 만나는 모든 종류의 악과 고통이라는 것, 그것이 쉽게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따라온다라는 것. 그러나 언젠가는 반드시 없어진다. 유대인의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 왕이 보석 세공인에게 자기를 위해 반지를 만들고 거기에 글귀를 새겨달라고 말하죠. 언제나 교만하지 않고 낙심하지도 않을 글을 새기라고 합니다. 예, 보석 세공인이 왔어요. 그리고 반지를 내밉니다. 반지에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다윗은 이 글을 보고 승리했을 때 자만하지 않고 고난이 왔을 때 낙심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결국 지나가죠. 성공했다고 자만하지 말고 잘한 것도 지나가고 고난당한다고 낙심하지 말고 고난도 지나가고 그렇게 심한 고생을 해도 아 이제 마지막이다 했어도 그 이야기를 옛날 얘기처럼 할 때가 오죠. 다윗의 기름 부음 받는 자 1, 2, 3차 베들레헴, 헤브론, 예루살렘 왕의 신분을 얻고 부분적으로 다스리죠. 이스라엘 전체 통치, 나병 환자, 제사장, 왕, 죄, 거룩 통치. 그래서 구원과 영적 싸움과 최후의 승리가 다윗에게 있었어요. 처음에 다윗은 사울의 신하로 시작하죠. 그러다가 다윗은 사울의 경쟁자가 되고 마지막 다윗이 사울을 누르고 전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이 됩니다. 그 과정 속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계속되죠. 영적 생활의 첫 단계는 세상의 신하로 사는 단계. 이 시대의 과제는 죄와의 싸움이다. 구원의 단계고 신앙생활의 초보 단계입니다. 이때 성령의 은혜를 계속 받으면 세상과 싸우는 단계가 시작이 되죠. 이것은 제사장으로 사는 삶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이 세상의 통치로 통치자로 사는 삶. 이때 반드시 기억할 것이 성령의 지속적인 은혜다. 성령의 계속적인 기름 부음입니다. 세상에서 실패하고 넘어져도 계속 성령을 의지하면 최후 승리의 때가 온다. 그렇게 괴롭히던 사울도 죽고 그의 악한 나라도 망할 때가 오죠. 켄달이라는 유명한 영국 목사님이 쓰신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책이 있어요. 자신이 성경을 보고 세상을 보았더니 원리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가령 야구 경기가 있어서 9회 말 투아웃 상황에 3대 0으로 지고 있어요. 관중들은 이미 끝난 경기라며 슬슬 자리를 뜹니다. 이때 한 선수가 1루에 진출했고 다음 주자가 출루하여서 어느새 만루가 되죠. 이때 네 번째 타자가 홈런을 치면 경기는 3대 4로 역전이 되죠. 경기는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2020여 년 그 황금 같은 세월을 사울에게 쫓겨 다윗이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아직 9회 말이 남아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끝날 때까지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 평생 성령의 은혜 안에 살겠습니까? 계속적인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겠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두 번째 이유, 이 양을 사랑했어요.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한 이유, 그것은 반드시 빼놓아서는 안 되는 것, 그가 양을 사랑했다.
양을 치는 베들레헴 이새의 막내 아들이었던 다윗은 어릴 때부터 들에서 양을 치죠. 문제는 그가 너무 양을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기름 부으러 왔던 날도 늦게까지 남아서 양을 치고 있었어요. 골리앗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도 이스라엘을 온통 공포에 몰아넣을 때 그를 물맷돌 몇 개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어릴 때부터 양을 치면서 얻은 경험이겠죠. 골리앗이 쳐들어오자 그가 사울 앞에 한 말, 사무엘상 17장 34, 5절이죠. 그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어릴 때부터 양을 사랑했던 다윗은 시편 78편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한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78편 70절에서 71절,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심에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다윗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이 우리에게 취한 사람이라는 거죠. 다윗이 한 일은 다른 일이 아니라 젖먹는 어린 양을 지키는 사람이었다. 어릴 때부터 이렇게 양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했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이제는 그의 백성 야곱 그 소유 이스라엘을 양으로 주셔서 기르게 하시죠. 어린 양 한 마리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곰과 싸웠던 다윗, 하나님의 어린 양 이스라엘을 지키는 왕이 되죠. 다윗은 자라면서 어릴 때 양을 사랑했듯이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겸손히 사울의 신하로 들어가 그 밑에 복종하면서 사울을 사랑하죠. 또한 사울이 그를 시기하려고 여덟 번이나 창을 던졌으나 그는 오히려 음악으로 사울을 기쁘게 위로하죠. 사무엘상 16장 23절에 다윗이 수금을 취하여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상쾌했다라는 말은 마음이 편해졌다, 마음이 쉼을 주었다라는 것이죠. 자기를 향해 창을 던진 사람에게 음악으로 갚아준 다윗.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감나무는 자기에게 돌을 던진 사람에게 감을 떨어뜨린다. 윤동주의 시를 여러분들 아시죠? 네, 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좋아하는 모든 것을 사랑해야지. 양을 사랑하듯 일생 사람을 사랑한 사람. 그래서 그는 사무엘상 22장에서 자기를 찾아온 환난당한 사람 400명과 함께 아둘람 굴에 숨어요. 엔게디 굴에 자기를 잡으러 온 사울의 옷자락을 살짝 베기만 했는데도 그것이 마음에 찔려서 한없이 눈물을 흘리죠. 우리도 우리를 죽여 덤비는 사람을 위해서 우십니까? 네. 내가 고난당하기 때문에 우는 것이 아니라 그가 그렇게 된 것에 마음이 아파서 웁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사랑이 무엇이냐 세 가지로 말하죠. 첫째, 사랑은 함께 있는 것. 둘째, 사랑은 나무라는 것이 아니라 빛을 비추는 것. 셋째, 사랑은 사랑하는 사람을 더 사랑하는 것이다.
이 순수한 다윗의 마음을 가지지 않겠습니까? 중심이 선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사람들을 다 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사람, 실패했던 성공했던 전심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매일 매순간 성령의 기름 부음을 사모하는 사람, 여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 주여 우리의 삶이 다윗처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